<clears throat> 할렐루야. 아, 설날 연휴를 보내고 또 일상으로 돌아온 첫날 아, 새벽입니다. 우리 시간 우리 아버지 앞에 마음을 다해서 찬양드리며 또 예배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거느리고 평안할 때 거느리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지옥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있을 때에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오늘 하루 새벽을 깨우며 또 새로운 또 하루를 달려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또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설날 연휴를 보내면서 또 오미크론 확진자가 너무 많은 나온 가운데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일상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자녀들을, 우리 성도님들을 그리고 부모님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주신 평안 가운데 또 도우심 가운데 오늘 하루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할 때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찬양의 은혜를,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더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우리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어... 잠시만요. 자, 우리 잠언 삼 장 우리 일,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어제 거네. 아, 오늘 말씀 음, 파일을 안 넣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잠언 우리 삼 장 우리 십삼 절부터 우리 십팔 절까지 말씀. 자, 십삼 절부터 우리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어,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아멘.
어, 오늘 말씀으로 어, 무엇보다 행복의 비결인 지혜를 사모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우리 지혜와 복의 관계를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삼 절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자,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했습니다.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자, 오늘 지혜를 얻는 것이 뭐보다 낫다고요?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황금을 얻는 것보다 정금보다 낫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금을 소유했던 사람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바로 솔로몬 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가장 많은 금을 소유해 봤던 사람이고 부귀 영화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러한 정금보다, 정금보다 지혜와 명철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이 더 낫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금, 금보다 더 나은 지혜를 구하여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일은 우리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일이죠. 지혜는 보석보다 더 귀하니 우리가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다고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은이나 금, 보석 이 땅에서만 필요할 뿐이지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고 또 우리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지혜를 찾고 명철을 얻는 자는 뭐하다고요? 복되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 십팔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십팔 절에도 어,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뭐라고요? 생명나무라 라고 말씀을 하죠. 생명나무. 그러니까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씀을 오늘 합니다. 어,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입니다. 자, 여러분 생명나무 하면 떠오르는 거 뭐가 있습니까? 바로 선악과죠. 어, 선악과. 동산 중앙에는 선악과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까? 그래서 영생할까 하노라 하면서 어, 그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도록 그들을 쫓아냈습니다. 바로 그 생명나무. 자, 오늘 그 생명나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생명나무는 뭐하는 나무? 영생하는 나무죠. 어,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던, 먹지 못하고 쫓겨났던 그 생명나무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지혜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지혜를 간직하는 자는 다 뭐라고요? 복되도다라고 오늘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되도다. 어, 여기서 복, 복되도다, 이것을 우리 흠정역에서는 행복하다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자, 이 복은 행복으로 번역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목적이 뭘까요? 물론 단편적으로 좀 극단적으로 돈을 위해, 돈을 벌기 위해, 먹고 살기 위해 뭐 등등의 표현을 합니다만 그 모든 것들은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행복입니다. 행복. 우리나라 헌법에도 모든 국민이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했죠. 여러분, 행복이라는 한 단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목적과 이유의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어떤 사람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돈을 추구합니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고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돈으로 무엇이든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돈이 있으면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돈이 없어서 너무 불편하고 힘들고 또 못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러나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이렇게 말, 말씀합니다. 자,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에 뭐가 된다고요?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랑하는 자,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 모든 악의 뿌리가 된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돈을 탐내다가 믿음에서 떠나서 잘못하고 또 어떻게 되었다? 많은 고통으로 자기 스스로를 찔렀다 하는 것입니다. 돈으로 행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돈을 추구했지만 결국 믿음을 잃어버리고 돈도 잃어버리고 행복해지기는커녕 더 많은 고통으로 자기를 찔러 꿰뚫었다. 성경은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쾌락을 추구합니다. 자기만의 즐거움을 찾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를 상 주시는 바라봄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모세는 잠시 죄의 쾌락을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했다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관심은 잠시 동안의 행복이 아니라 영원한 행복이었기 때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잠시 잠깐의 쾌락은 진정한 즐거움, 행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건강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자식의 성공을 통해서 행복을 찾아보려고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지혜를 얻는 자가 행복하다, 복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 어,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성경은 지혜가 진주와 아, 진주, 어, 보석, 루비보다 더 귀하다. 그래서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다. 모든 것. 여러분, 지혜가 진주나 보석보다 더 귀할 뿐 아니라 우리가 바랄 수 있는 모든 것, 우리가 소망하는 모든 것, 그 모든 것보다 지혜가 더 탁월하다. 비교되지가 않는다. 넘사벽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그 모든 것이 지혜와 비교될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십육 절에서는 지혜가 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가 뭐라고요? 그의 오른손에는 뭐 장수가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래 사는 장수의 복, 또 기쁨과 평강이 가득한 복을 함께 채워주는 것이 뭐다? 지혜라는 것입니다. 기쁨과 평강이 가득한 것을 부귀 영화로 표현한 것이죠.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의 길은 즐거운 길이요, 지혜가 가는 길은 그 모든 것이 다 평강입니다. 평강, 평안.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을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그래서 평강일 수밖에 없죠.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이 즐겁고 평안하신지요? 혹 그러지 못하다면 우리가 지혜의 말씀과 멀게 살고 있는 것은 혹 아닌지.
여러분, 동양 지역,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양 지역에서는 특정한 땅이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땅을 뭐라고 합니까? 두자로 명당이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지혜를 가진 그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명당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자가 가는 곳이 바로 명당입니다. 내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곳이지요. 그래서 지혜자, 하나님의 백성, 축복의 통로들이 있는 곳, 바로 내가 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가 하늘 끝에 갈지라도 땅속 깊은 곳에 갈지라도 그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복이 함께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복이라고 우리는 열린 모임 때 선포하지 않습니까? 장수와 부귀와 영화와 즐거움과 평강이 가득한 삶, 오늘 지혜가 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행복이 아니면 뭐가 행복이겠습니까? 장수, 부귀영화, 즐거움, 평강이 가득한 삶, 행복 그 자체인 것이죠. 자, 이것들, 방금 말했던 이것들이 어디 있다고요? 지혜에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면, 그렇다면 오늘 잠언 말씀처럼 지혜를 찾고 지혜를 얻고 지혜를 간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지혜가 무엇인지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라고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을 말씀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의하면, 자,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뭐가 됐다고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뭐가 되신다고요? 지혜가 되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지혜이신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행복한 삶입니다. 주일 말씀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형통함이 임하는 것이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이렇게 행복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정금보다 황금보다 더 나은 지혜, 금보다 보석보다 더 나은 지혜, 바로 예수님을 사모하고 또 말씀이신 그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여서 그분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루 종일 읊조리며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오늘 하루 순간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구하기 위해서, 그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지혜를 제공하는 하나님 말씀 더 사모하고 묵상하고 또 주일 말씀처럼 소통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형통하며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어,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며 즐거우나 괴로우나 어디나 늘 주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지혜를 얻는 것이 하나님 행복의 비결임을, 생명나무임을, 부와 장수와 부귀영화가 있음을, 그리고 즐거움과 낙이 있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평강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장수, 부귀영화, 평강, 즐거움이 가득한 삶, 이 행복이 바로 지혜에 있다라고 오늘 잠언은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지혜이신 하나님, 지혜이신 하나님의 말씀, 지혜이신 예수님, 우리가 더 사모하고 더 읽으며 더 함께 동행하는, 그래서 진정 행복과 형통을 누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오미크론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성도님들의 가족들, 친척들, 부모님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또 병원에 계시는 또 우리 또 어르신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특별한 보호하심 가운데 담대하게 나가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우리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 원하는 기도의 제목들은 어, <clears throat> 어, 무엇보다 어, 악한 자의 속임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도록 어, 음, 음이, 어, 어, 음이나 금을 구하는 것보다 지혜의 말씀을 자꾸 구하도록, 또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게 해 주시기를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지혜를 주실 하나님을 우리 기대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 선하고 의로운 삶, 하나님 앞에 있음을 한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지혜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지혜와 명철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오늘도 말씀 묵상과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해달라고, 또 우리 아버지 앞에 오늘 말씀 들고 기도하는 시간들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아버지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